네.
이번에는 그럼 돼지띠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돼지띠. 올해 최악의 띠.
아, 그래요?
네. 삼재에다가 해에서 나를 도와주지 않고 해하고 충을 먹었고,
네. 네. 아, 돼지하고 원래 뱀하고 안 좋아요.
네.
어,
상충살이 껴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안 좋죠. 해가 나를 안 도와주죠. 그렇지 않아도 삼재인데 힘든데. 몇 살 돼지띠부터 할까?
어, 돼지띠. 19살?
19살 돼지띠부터.
네, 네.
정해생. 애들 두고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지만 모든 19살 청소년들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수능을 앞두고 있어요. 집중력 굉장히 떨어질 거예요.
어,
그리고 내가 원하고자 한 대학 들어가기 쉽지 않아진다.
음,
공부를 해도 내 것이 반만 되겠구나.
음,
근데 19살 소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이거 하고 아이씨 나 공부 안 해도 돼 이러시면 안 돼요. 그 중에도 잘 되는 사람은 잘 된단 말이에요.
음,
이건 그냥 평균적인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아홉수에 해나 안 도와줘. 삼재 먹었어. 갖출 거 다 갖췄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악삼재일 수 있다.
음,
근데 19살이 무슨 돈을 벌겠어? 사업을 하겠어? 그럼 할 수 있는 건 공부거든. 대학 입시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 좀 바짝 좀 하자. 정신 좀 차리자. 그냥 좀 엄마가 좀 빌어줬으면 좋겠다.
좀 많이 타는 친구들은,
좀 빌었으면 좋겠다. 교회를 가면 예수님한테 빌고, 성당을 가면 뭐 마리아님한테 빌고, 뭐 무당을 믿으면 조상한테 좀 빌고, 그렇게 해서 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 삼재는 좀 제껴줬으면 좋겠다. 이 친구들은 올해 그렇게 벗어나도 내년 후년까지 삼재가 그대로 악삼재로 가겠구나. 별로 안 좋아.
3년은 내리 고생을 해야 되네요.
내일이 고상. 또 대학 떨어진다고 우는 친구들 많겠네.
다음은 그러면 31살.
다음. 을해생.
을생. 네.
그래도 을해생 돼지띠는 조금 나.
어,
아주 악삼재는 아니야.
음,
그렇다고 복삼재도 아니고 그냥 삼재. 근데 특별하게 나쁜 게 없는 삼재.
음,
나한테 도움이 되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근데 생각은 여러 가지로 많이 갈릴 수 있겠다. 내 그동안 걸어왔던 길이 조금 바뀔 수 있겠다. 뭐 앉은 자리가 이동할 수 있겠다. 그런 해.
진짜 의뢰생들은 이동수가 많이 들어오네. 이게 직장이나 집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직장 내에서도. 근데 내가 올해 승진할 게 있으면 조금 미끄러질 수 있다. 아, 삼재는 그래서 삼재구나 소리 할 수 있는. 그나마 그래도 조금 나은 삼재.
음,
근데 복삼재는 아니고.
아,
그래도 조금 덜 타는 삼재.
음.
의뢰생이 31살 삼재. 그냥 잠깐 잠깐씩 아, 삼재라 그래. 요 정도. 쏘쏘해. 괜찮아 괜찮아.
다음 43살. 계생.
계생. 이 43살도 의뢰생이랑 비슷해요.
음,
해는 나를 도와주지 않지만 근데 의뢰생은 아, 특별하게 조상에서 좀 돕겠다.
네.
계생 크게 나쁘진 않겠다. 오히려 계생한테는 다르게 무언가를 받을 수 있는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해. 다만 해가 나를 안 도와주니까 운이 100%라면 한 30%는 깎아먹고 들어가겠다.
음,
그래도 이 정도면 복삼재라고 얘기할 수 있겠구나.
어,
43살 삼재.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완전 극과 극인데?
어, 그래요?
네, 치는 사람은 43세 엄청나게 치여받을 것이고, 그래도 다수가 어쨌든 운을 30%밖에 안 뺏기니까 다른 삼재들에 대해서 비해서 조금 낫다.
아, 음,
그 다음이 신해생.
네. 95세.
죽어야지. 죽겠구나. <laughs>
어머, 제일 안 좋은가요?
완전 악삼재구나. <laughs>
아,
힘들겠구나. 19살짜리들은 다른 거에 신경 안 쓰고 지 공부에만 신경을 쓰면 되는 거잖아.
네네.
근데 신해생 정도 되면 자식, 남편, 부인, 뭐 애인 신경 쓸 게 너무 많단 말이지.
그쵸, 뭐, 돈, 건강.
돈, 건강. 죽겠구나 그래. 내가 이래서 힘들구나. 그리고 원래 신해생들이요. 여자들인 경우에 결혼을 해서 이혼을 안 한 확률이 되게 적어요.
아, 그래요?
희한하게 신해생들 여자가 그렇게 결혼을 실패를 많이 해.
내 주변의 신해생들은 거의 실패했어. 그래서 재혼해서 잘 사는 친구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
아, 그래요? <laughs> 재혼을 해도 힘든 거예요, 이분들은.
남자 복이 아주 있진 않다.
음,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근데 어쨌든 신해생들이 갔다 오는 경우 확률이 이 여기에 나오는 지금 돼지띠들 중에 제일 많아.
어,
그냥 올해는 나 죽었어 하고 살자.
음,
올해는 그냥 좀 베풀면서 살자.
음,
그러니까 이거 삼재 때우는 방법을 제가 팁으로 가르쳐 드리자면 신해생들 몸으로 할 수 있는 보시를 많이 하시면 돼요.
봉사.
봉사, 뭐 밥 퍼다 날르거나 풀어 먹이거나 그러시면 돼요.
음,
올해 장사도 그냥 다 하기 귀찮아, 만사가 싫어 나는 그런 해.
음,
자꾸 몸이 무겁게 처지고 힘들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소녀된 것처럼 눈물 뚝뚝 떨어지고 갱년기가 아주 제대로 오는 그런 해.
음,
근데 남자들도 발동한다는 거.
어,
그러니까 55 신해생 여러분들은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이
그다음이 67세, 기해생.
기해생. 일곱수가 들어서 성주운이 왔다고는 하나 성주를 받지 못하겠구나.
왜요?
없어.
운이 없어요? 어,
이 기해생이 다 그렇진 않겠지만 대부분이 운 받아라 뭐 이 소리가 안 나와.
아, 그렇게 없을 수도 있어요, 성주 운이.
다 있진 않아요.
그래요.
일곱수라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성주운을 받는 건 아니에요.
음,
근데 기해생이 좀 그러겠다. 근데 기해생 고생 많이 했다. 기해생도 약간 신해생이랑 비슷한 팔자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신해생은 마음고생을 많이 한다고 치면 기해생은 몸고생을 많이 했단 말이지.
음,
근데 언제 끝나? 이 몸고생.
언제 끝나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올해 지나면 그래도 좀 나으실 거예요.
아,
일곱수 기해생은 필요 없어.
음,
근데 개중에 몇몇들은 운을 받으면 좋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올 100% 다 그렇다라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성주운은 크게 기대하지 말자.
음, 아.
기해생 여러분.
만약에 67세에 성주를 못 받으면 10년 뒤 77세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 중간에 운이 들어와요.
아,
꼭 일곱수에만 운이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일곱수라고 무조건 성주운 받는 거 아니에요.
음,
성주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모든 무당들이 대부분 일곱수면 성주운을 받으라고 강요를 하죠. 근데 없을 때 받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근데 61인데 운 들었어. 그때 또 받을 수 있어요. 7수에 안 받아도 다른 수에 성주운이 들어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냥 보통 우리가 7수에 성주운을 받는다라고 얘기들을 하죠. 근데 뭐 3살에 들어올 수도 있고 5살에 들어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해생 여러분들도 실망할 필요 없어요. 성주운이 없다고 해서 다 없는 건 아니니까. 10년 동안 다른 운으로 또 하실 수 있으니까. 어쨌든 돼지띠들이 근데 그나마 삼재라도 올해까지만 조심하시면 내년부터는 조금 달라진다는 거. 왜냐하면 해화가 충이 먹고 원진이 먹은 거 다 지나갔어. 갑진년 지나가고 을사년 다 지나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해들은 나한테 크게 해를 끼치거나 뭐 피해를 주지 않는다. 오히려 도와주는 해가 들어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돼지띠 가지신 분들은 힘내시고 올해 잘 보내시면 내 앞으로 먹을 것이 많이 올 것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